최근 세계적으로 그 신형 코로나 비루스 감염증이 급속히 전파되면서 항비루스제에 대한 관심이 날로 높아지고 있으며 이에 대한 연구도 더욱 심화되고 있다고 합니다. 임상에서는 항비루스제를 대체로 그 비루스의 세포 내 침입을 조회하는 항비루스제, 그리고 비루스 유전자 핵산 복제를 억제하는 항비루스제, 또한 그 유기체를 통해서 항비루스 작용을 일으키는 그 인터페론계, 우엉과 목화씨를 비롯해서 식물에서 추출해낸 식물성 항비루스제를 비롯해서 여러 가지로 분류하고 있습니다. 그럼 이런 항비루스제들이 그 비루스 감염을 억제하는 데서 어떤 작용을 하는지 이에 대한 이해를 도모하기 위해서 우리 전문가들의 의견을 들어보기로 합시다.
항비루스 약물이라 하면 말 그대로 이 비루스를 죽이는 약입니다. 일반적으로 이 비루스 감염을 받으면 사십팔 시간 내에 항비루스 약을 써야지만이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이 비루스 한 복제 주기가 하루 또는 길어서 이틀 내에 끝나기 때문입니다.
최근에는 그 여러 항비루스제들 가운데서 그 유기체를 통해서 항비루스 작용을 일으키는 인터페론계 약들을 임상에 많이 도입하고 있다고 합니다. 그럼 이 인터페론이 인체에 어떤 작용을 합니까?
인터페론은 사람 몸에 이제 비루스에 감염될 때 사람 몸에서 비루스를 막기 위해서 만들어내는 천연 항비루스제입니다. 어, 이 인터페론은 유기체에서 어, 비루스 감염을 막는 첫 방어선입니다. 어, 일반적으로 이제 에, 비루스가 감염되는 것은 흔히 코나 입으로 감염을 됩니다. 코나 입을 통해서 들어오죠. 이럴 때 비루스가 한 열 개 들어온다고 합시다. 아, 만약 열 개가 들어온다면은 사람 몸에서 만들어진 인터페론 가지고서는 얼마든지 비루스 감염을 막아낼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어, 백 개나 혹은 천 개가 들어온다고 하게 되면 사람 몸에서 생성되는 인터페론을 가지고서는 도무지 막아낼 수가 없습니다. 어, 이렇게 될 때, 어, 외부에서 만든 인터페론을 코 점막이라든지 혹은 인후두 점막에 분무해주면 어, 항비루스 물질을 많이 유도해서 음, 비루스 증식을 억제하게 됩니다.
자료에 의하면 지난 시기 비루스성 질병들에 많이 이용되어 온 이 항비루스제들을 최근에는 신형 코로나 비루스 감염증 치료와 예방에 적극 도입하고 있다고 합니다.
전문가들은 그 비루스 감염으로부터 인체를 보호하자면 인체의 항비루스 효과를 높일 수 있는 약물에 대한 인식을 바로 가지고 그 전문 의사의 지시에 따라서 약물을 사용해야 한다고 재삼 강조하고 있습니다.